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산신국사입니다.
네, 선생님.
예,
이번 영상은 선생님께서 퇴마하셨던 사연을 알려주신다고 하셨는데 어떤 사연인가요?
예, 예, 예. 어떤 여성분이 왔는데, 막내딸 이게 사주를 보니까 귀신이 씌인 겁니다, 몸에. 빙의가 돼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 딸은 귀신이 씌인 겁니다. 이렇게 결론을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뭐라냐면, 그러면 저희 집을 같이 가서 볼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보길래 같이 갑시다 그랬습니다. 같이 가서 봤어요. 이제 그 집에 아파트인데, 이렇게 엄마가 앞에 이렇게 배를 눌러서 쑥, 쑥 이렇게 해서 쑥 들어가니까 기집아이가 이러고 서 있어, 이러고. 문 입구에. 엄마 와서 딱 이래요. 그제 엄마가 신발 벗고 쑥 들어가니까 내가 바로 뒤에 있죠. 날 딱 보면 1초도 안 걸립니다. 도망가는 시간이. 귀신은 금방 합니다. 나 잡으러 온 걸. 자기 방으로 그냥 들어가는 게 1초면 들어갑니다. 쑥 들어가 버렸어. 그 여자애가. 그래서 나는 문 닫고 딱 들어서 그 커피 내놔라. 그 커피 한 잔 딱 하면서 여기 식구들 다 불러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엄마가 이제 전화를 해서 이제 식구들을 이제 부르는 거예요. 근데 조금 있으니까 경찰관 셋이 왔어요. 경찰관 셋이 와가지고 신고받아서 들어왔다는 거예요. 도둑놈 왔다고. 그러길래 여기 아주머니한테 얘기를 다 들어봐라 그랬어. 여기. 그러니까 아주머니가 얘기를 하는 거야. 내가 출근만 하면 수도꼭지에 있는 물은 구멍에 있는 물은 다 틀어놓는답니다. 그냥 목욕탕, 싱크대 어디고 주방이고 싹 물만 틀어놓는데 이게 몇십 년이 흐른 거예요. 이게 이 과정이. 그러니까 어릴 때 얘가 고등학교 때 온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면 하도 안 되니까 굿도 많이 했죠. 그러니까 안 되니까 정신병원에 놓는 거야. 정신병원에 10년 동안 있었던 거예요, 여자애가. 안 났죠. 나왔는데 똑같잖아. 그러면 이 여자애는요, 밤 10시만 되잖아요. 맨발도 나갑니다, 무조건. 어쩔 땐 신발도 신고 나가지만 맨발도 나갔다가 새벽 4시만 되면 들어옵니다.
어딜 가요?
자기 집 앞에서 야산을 다니고 어딜 다 다니는 거예요. 그냥 막 해고를 하고 돌아다니죠. 이 과정이 수도 없이 겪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엄마가 고통이 되게 심했겠죠. 그리고 자기가 그 화장실에 뭐 볼일을 봤어. 그런데 엄마가 물 내렸다 그러면 엄마 머리끄댕이를 잡는 겁니다. 쌍욕을 해대고. 그러니까 엄마가 고통이 너무 컸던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걸 보고 얘기를 다 들으니까 그 경찰들이 어이 수고하십시오 이러고 싹 가버렸어.
아,
싹 갔어. 그래서 내가 이제 자 이제 형제들도 왔고 그래서 자 이분이 가서 문 두들겨라. 이 두들기면 문은 열어줄 거다. 그래서 그러니까 언니와 끄덕 이렇게 두들기니까 문을 열죠. 문을 열어서 일로 나와 데리고 가니까 쑥 가고 내 앞에 섰죠. 손 여기다 내 손에다 손 올려놔봐. 그러니까 딱 올리니까 종이 한 장 올려놔서 허연 게. 그게 귀신인 겁니다. 그게 귀신이 빙의 된 거예요. 종류가 여러 가지겠지만. 그래서 내가 보고 너 여기 앉아있어. 그리고 걔 방을 들어갔습니다. 사실은. 걔 방을 딱 들어가니까 부적, 부적, 온갖 부적, 여우꼬리, 뭐 불경체, 기독교체, 장미 말린 거 어마어마하게 많아. 이게 다 미신이란 말이에요, 이게. 그러면 부적이 있으면 우리가 귀신 쫓는 부적이잖아요.
네.
그러면 귀신이 들어오면 안 되죠.
그럼요. 도망가겠죠.
도망가죠. 근데 귀신 입장에서 그 부적을 보면, 귀신 입장에서 해석을 하면 그게 뭐냐? 종이입니다, 종이. 귀신이 얼마나 하잖아. 이거 종이를 보고 그 귀신이 그 무서워합니까? 안 무서워하죠.
어, 효, 영화 같은 거 보면 이렇게 부적으로 딱 귀신하면 막 강시 같은 거 하고 근데
그거는 영화입니다. <laughs> 그건 영화지 현실이 아닙니다.
어,
그래서 저는 그걸 다 뗐습니다.
어,
제 손으로 부적을 다 뗐습니다. 근데 이렇게 벽에 보니까 오, 진짜 진짜 금으로 된 금탑이 있는 거예요.
네.
이렇게 액자로 이렇게 놓아가지고 내가 봐도 진짜 금 같아 그게.
아,
그래서 그걸 떼가지고 이거 금이죠. 그러니까 이거 어디서 해줬냐 이러니까 스님이 해줬단다. 스님이. 뭐 600인가 700조 금탑을 귀신 못 들어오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순금이니까 못 버리잖아.
네.
금은방에 팔으라고 그랬습니다. 내가. 이건 팔아라. 나머지는 내가 다 담았습니다. 쓰레기, 그 재활용 봉지에 다 담고 이거 갖다 버리자. 그래서 버렸습니다. 그리고 내 앞에 앉혀놓고 내가 확인을 하죠. 귀신 집을. 그러니까 거기를 딱 누르니까 뭐라고 그래? 한 군데 있는데 딱 누르니까 식구들 많은 데서 내가 할아버지야.
어,
걔가 그러는 거야. 거기 할아버지 있는 집이야, 거기가. 그래서 내가 시험삼아 또 그 세 명이 들어갔으니까 또 한 군데 이렇게 눌러봐서 거기 할망구니까 또 누르니까 망구가 그때 뭐라고 그러는지 알아요? 저기 술 있는데 나 술 먹으면 되게 좋겠는데 이 소리를 하잖아. 그래서 내가 너 망구. 세 번째 그 아기가 들어갔습니다. 아기가. 그 아기를 딱 잡으니까 아기가 엄마 나 무서워 그래. 그 집을 딱 잡으니까. 그래서 세 명이 있는 걸 내가 확인을 했죠.
음,
그래서 자, 다 목소리 다 들으세요. 그러니까 지금 들었대. 내가 누구다? 식구들이 증명이 되잖아.
네네.
그래서 내가 이따가 자, 이젠 내가 실시를 할 겁니다 하고 딱 했습니다. 나갈 때마다, 할아버지가 나갈 때마다 어떻게? 나간다. 대신 내가 사연을 다 들어봤어요. 여기 왜 이 젊은 처자의 몸에 왜 들어갔냐고. 그러니까 난 이런 원한 때문에, 나 이 원한 때문에 나 얘 괴롭히려고 들어갔다 이거죠. 그래서 그러지 마라. 앞으로는 인간 몸에 들어가지 마라. 그리고 내가 할아버지 쫓고 할머니 쫓고 애기가 안 나가, 애기가. 그러니까 애기가 누구였냐? 이 여자분이 유산시킨 애예요.
네. 아,
그러니까 얘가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원혼이 된 겁니다. 원혼이 되니까 어떻게? 내 엄마 뱃속이에요. 그러니까 나 내 엄마 뱃속에서 살고 싶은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안 나가죠. 이 여자애를 빼는데 어마어마하게 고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됐어요? 내가 한 10시간 걸렸습니다. 10시간. 10시간을 걸려서 그 여자애도 빼냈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가면서 뭐라고 그러냐? 엄마 나 갈게 그랬어요. 엄마 나 갈게. 그런데 나 소원 들어줘. 그래서 네 소원 뭐냐? 그러니까 나 천도해줘 그랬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 약속 천도해줘라. 내가 천도제까지 완벽하게 지내서 저승으로 완벽하게 보냈습니다. 이 여자 아기를. 그래서 내가 식구들 다 앞에 앉혀놓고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은. 뭐라고? 자, 하루 이틀 지나면서 변화가 올 테니 자, 잘 체크를 하시라. 6개월까지만 체크 잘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나한테 늘 전화를 주시라. 했더니 알았습니다 해서 내가 쭉 가르쳐 줬습니다. 그랬더니 뭐라 그래? 전화가 왔는데 그날 이후로 밖을 안 나간 겁니다. 이 여자애가. 밤 10시만 되면 나가는 애가 밖을 안 나가는 겁니다.
아, 어.
그걸 멍하게 앉아 있습니다. 그게 정상입니다. 멍하게. 왜? 그동안 귀신이 지배를 했기 때문에 얘가 얘가 아니고 빠져나가니까 이제 멍해지죠. 그러면 이 기한이 6개월은 무조건 걸리는 겁니다. 얘가 정상적으로 오기게. 근데 하루하루가 다르게 바뀌죠. 그러면 그동안에 얘가 했던 게 먹 하면 물을 틀었죠. 엄마 욕하고 쌍욕하고. 근데 그것도 싹 사라졌죠. 오로지 멍만 때리고 그렇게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전화가 와서 그게 정상입니다 이거죠. 나는. 쭉 더 지켜봐라. 쭉 지켜보니까 밥을 먹기 시작하고 엄마하고 대화를 하려고 그러고 그 숨었던 애가 집에서 나오지도 않던 지방에 들어가서 막 쌍욕을 쳐댔던 애가 그것도 사라지고 그러더니 한 3달 지나니까 자기 엄마한테 그러더랍니다. 뭐라고? 자기 친언니가 미용실을 하고 있는데 나 미용기술 배우면 안 될까? 그 소리를 하더랍니다. 그거. 정상이죠. 그래서 내가 안 배우겠지만 보내라고 그래서 보내라. 그랬더니 거기를 가서 재밌게 다니잖아. 그래서 이제 6개월 후에, 6개월에 이제 그 여자분이 왔는데 되게 조용히 말도 잘 듣고 사고도 안 치고 언니 집에 재밌게 잘 다니나 그래. 그래서 이게 정상입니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 여자분이 안 오더라고, 후로. 좋아졌으니까 안 왔겠죠. 그러더니 2년 안 돼서 왔어요, 또. 왔는데,
또 귀신 씌운 거예요?
아니요. 또 왔는데, 그때 왔을 때는 어떻게 왔냐? 남자 사주단지를 가져왔습니다.
궁합으로.
예. 이 남자 어떤가? 이제 정상이죠. 맞선을 보고 시집을 가려고 하니까 정상이죠, 이제. 그래서 그 남자 사주를 받았습니다. 아, 착한 남자입니다. 회사에서 잘 다니고 있고. 그래서 결혼시켜라. 이런 남자 만나기 힘들다. 그래서 결혼을 시켜줬어요. 그랬더니 시집가서 너무너무 잘 살죠. 해놓고 잘 삽니다. 이런 경우가 굉장히 허다합니다, 사실은. 몰라서 그래요. 엉뚱한데 막 돌아다니지 마시고, 사실은 이런 경우라면 되게 간단해요. 고통받지 마시고 헤매지 마시고 굉장히 간단해. 자, 내 앞에 갖다 놓으면 금방 합니다. 그러면 나는 귀신집을 다 반드시 찍어서 확인을 합니다. 그러면 본인들이 다 들어보시면 알아요. 내가 누구다 누구다 다 얘기를 한다. 내가 찌르면. 그러면 그게 정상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나는 내가 해결해 준다, 내 손으로. 그럼 나가면서 내가 누구다, 나간다, 다 얘기를 하면서 갑니다. 지금은 되게 잘 돼 있죠. 그 여자분이 시집가서 애도 놓고 다 잘 살아요. 아무 탈이 없잖아요. 몰라서 그런 고통을 상당히 많이 당하고 있어, 사람들이 사실은. 오세요. 걱정 말고 오세요. 정말 깨끗하게, 시원하게, 정말 시원하게 해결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상 산신국사였습니다.